자, 안녕하세요. 착한샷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창호 교체를 하러 인천 쪽으로 왔습니다. 근데 공사 범위는 뭐 앞베란다도 있고 전체적으로 창이 여러 군데 있는데, 이제 항상 이제 똑같은 영상이다 보니까 지금 이 후면 베란다 같은 경우 특이한 부분이 있어서 시공 방법이나 이제 공사 과정 어떻게 지는지 집중적으로 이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예, 이쪽에서만 영상을 찍고서 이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철거가 된 상태고요. 이쪽 부분에 창틀을 바꾸는 이유는 겨울철에 너무 결로가 심하고 너무 추워서 세탁기가 한 이 회 정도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했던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주자님께서 이쪽에 각별히 좀 신경을 써달라 이렇게 요청이 들어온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창틀을 시공하는 데 있어서 저희 천장 쪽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장 쪽에 보면은 여기 물금기 홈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물금기 홈이라 그러죠. 창호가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시공이 되고 실리콘이 이 안쪽으로 싸져야지만 바깥쪽에 노후 아파트 같은 경우에 크랙이 생겨도 물이 이렇게 들어오다가 밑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창틀을 바깥쪽으로 밀어서 시공을 해버리면 바깥쪽에 크랙이 조금만 가도 이제 빗물이 내 집 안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기존에 있는 창틀이 폭이 자, 십일 센티미터 밖에 되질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새로 시공하는 샤시가 십사 센티미터짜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천장 한번 보시면 창호가 이쪽 안으로 시공이 되려면 지금 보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십 센티미터 정도로 확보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안으로 십 센티미터가 들어오겠죠. 그러면 십 센티미터가 들어온다면 거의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결국 창호는 이런 식으로 걸린다. 예, 십사 센티미터니까 예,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걸리면은 창호 밑에 받쳐주는 공간이 아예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화순 앵글을 시공을 해서 창호를 받쳐주고, 창호가 너무 돌출이 된 것도 있고 외벽이 너무 얇게 돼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겨울철에 결로가 되게 심해요. 이제 콘크리트가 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단열이 필요한 거예요. 창만 바꾼다 해가지고 예, 단열이 완벽하게 잡히질 않습니다. 창문은 맞춰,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바깥에서 유입되는 바람을 막아주는 거지 실질적으로 베란다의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창틀도 있지만 이 밑에 이 구조물 자체도 겨울에는 되게 차가워지기 때문에 냉기가 집, 이 집 안쪽으로 그대로 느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창틀도 바꾸고 창호 밑에 단열 작업까지 같이 해주면은 온도가 상당히 올라갑니다. 세탁기 얼었던 집이 안 얼고, 그다음에 결로가 생겼던 집이 안 생기고, 예, 그러기 때문에 작업을 두 가지 공정, 창호 교체, 단열 작업 같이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 측면, 이쪽 벽면 같은 경우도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여기도 곰팡이 핀 거 곰팡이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벽면 자체에도 단열을 해서 이 샤시 밑에 부분 단열, 이 옆면 단열, 이렇게까지 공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창틀 기본 수평 시공만 해놨습니다. 지금 네 군데 천장까지 고정해 놓은 상태고, 이제 하부 같은 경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총 몇 센치가 나오냐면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가 돌출이 돼야만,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장. 자, 여기 물금기 홈이고요. 요 안쪽으로 요 자리가 이제 실리콘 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려면, 자, 지금처럼 이만큼이 돌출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 돌출이 됐고요. 바깥쪽으로다가 사 센티미터 정도 이 벽에 지금 걸쳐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랬을 때 이쪽에 유리를 걸면 앞 레일이 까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속품들 하스너 앵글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화스너 앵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고정을 하고 나서 나사가 풀려서 차후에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 공간이 있습니다. 또 칼브록을 박을 수 있는 요 공간에다가 칼브록까지 첨부해 가지고, 예, 고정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예, 튼튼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얹어도 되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세월이 흘러서 얘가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요 밑에다가 칼브록을, 예, 하나씩 더 첨부, 예, 처-, 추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자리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해놓으면 절대 처지지 않습니다. 이 벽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예, 그래서 이중으로다가 고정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처럼 이제 곰팡이 제거제를 이용해서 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곰팡이가 없어질 때까지 저런 식으로 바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곰팡이를 제거한 후에는 이제 중화제를 뿌려서 냄새를 제거해주고, 그 위에 지금처럼 이제 보시면 단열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외벽 같은 경우에는 오십 밀리미터 한 장, 예, 먼저 밀착 시공하고요. 그 다음에 틈새에 폼 충진하고 말리고 폼 충진한 거 잘라내고 단열 테이프까지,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단열 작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쪽으로는 또 이제 이보드 시공으로 인해서 페인트 작업을 용이할 수 있도록, 예, 이보드가 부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열을 해줘야 단열이 완벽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보드 한 장 붙여놓고, 예, 이런 부분들은 단열재를 붙인다는 표현보다는 그냥 가려놓는다, 예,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탁실 지금 창호 교체와 단열 공사가 지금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됐냐면, 지금 공사 과정 영상들 제가 지금 몇 개 올린 거 좀 보셨을 텐데, 일단은 창호 자체를 물공기홈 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창틀 밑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돌출시킨 후 화스너 앵글 다섯 군데 시공하고, 그리고 나서 이쪽 같은 경우 오십 밀리미터 아이소핑크 특호를 이용해서 단열재를 한번 부착을 해주고 빈 공간 폼 충진하고, 그 다음에 단열 필름 붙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보드 시공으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크랙 중간중간 이어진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핸디까지 잡아놨고요. 내일 이제 칠공사가 들어오기로 돼 있어서 칠공사만 끝나면은 완벽하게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측면 같은 경우에 이쪽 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혼통이 있어서 단열재가 두껍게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삼십 밀리미터 특호 단열재를 먼저 넣고, 그리고 나서 이보드 시공 마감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런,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최소한으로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웬만하면은 저 같은 기준은 오십 밀리미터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닌 이상은 지금 이런 식으로다가 창도 교체됐고 단열 시공도 되었기 때문에 이제 뭐 창에서 느껴지는 냉기, 바람도 덜 들어올 것이고, 벽에서 느껴지는 한기, 이제 벽이 얼거나 뭐 결로가 생긴다든가 이런 현상이 이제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호 교체할 때는 창만 바꾸는 게 아니라 창틀 중에 외벽 아니면은 뭐 확장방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다면 단열 공사를 하는 길에 같이 받으시면은 굉장히 성능이 더 우수해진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천장 한번 보시면은 물공기 홈 안으로 시공, 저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물공기 홈 있고요. 그 옆으로 안으로 집어넣어서 지금 실란트가 작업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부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방수 페인트 저쪽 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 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옆면까지. 음. 음. 자, 이런 식으로 하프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방수 페인트를 저희는 다 바릅니다. 방수 작업만 봤을 때 프라이머 굉장히 많이 바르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 바르고요. 그 다음에 방수 페인트 이에서 삼 회 바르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놓으면 이 부분에서는 내 집으로 누수가 안 됩니다. 자, 위에 집에서 문제가 생겨서 들어올지 몰라도 내 집에 물이 안 들어오고 밑에 집으로도 물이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탁실 쪽에 창호 교체와 단열 작업 했을 때 어떻게 완성이 되고 어떤 공사 과정에 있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